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그 멤버십까지 <laughs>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캐나다 블룸버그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이게 보니까 2월 15일 날 나온 뉴스인데 제가 우연히 이제 알게 됐어요. 그 작년에 우리가 캐나다가 이민자가 뭐 45만 명 들어왔고 올해도 뭐 그렇게 또 들어오고 내년에도 일단 50만 목표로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생각보다 유학생도 많네 막 이랬었는데 거기에 대한 뉴스가 자세히 지금 캐나다는 선진국들 중에 지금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다른 여타 선진국보다 더 많이 늘어나고 있죠. 공격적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어요. 2025년까지 공격적으로 받아들인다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는 작년에는 거의 1 million 가까이 캐나다 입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광객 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이거는 학생 비자, 뭐 working permit 이런 비자들 다 포함해서. 근데 학생 permit이나 이거 유학생이라고 보면 근데 working permit 같은 사람들도 사실 이 나라에 많이 남죠. 근데 그 사람들도 들어오면 일단 뭐 학생이든 working permit이든 이 나라에 일단은 잠자는 데는 필요하잖아요. 그죠? 뭔가 주택이 필요하다, 렌탈 곳이 필요하다, 살 방이 필요하다, 최소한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이 사람 제기한 문제는 100만 명씩 들어오는데 주택 정책이나 이런 거는 요게 맞춰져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주택 정책을 세울 때는 이민자들도 지금 포함 안 되는 상태로 사실은 주택 정책을 세운다 난리를 쳤는데, 더 알아보니까 학생 비자나 아니면 단기로 일하러 들어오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다 빼고 주택 정책이 되다 보니까 지금 주택이 정말 이렇게 엉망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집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더 많이 필요해. 이 탈이라는 CIBC 분석가라고 합니다. 경제 이코노미스트인데 더 많이 필요하다. 물론 이코노미스트하고 실제로 경제를 현장에 뛰는 사람들하고 의견이 좀 안 맞는 경우가 좀 많이 보긴 봤지만 어쨌든 이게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거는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렌트 인플레이션이 6%가 2022년에 올랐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러 가지 도시별로 restriction이 있습니다. 뭐 5% 올리면 안 돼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18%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까지 자료를 많이 봐왔잖아요. 토론토, 밴쿠버가 지금 전국 1등이고 그 뒤로 토론토, 뭐 버나비 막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밴쿠버에도 1, 2, 3등 막 1등, 3등, 4등 막 다 밴쿠버 쪽이에요. 어쨌든 근데 이게 뭐 불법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아예 새로 렌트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5% 제한이 걸려 있다 보니까 한 방에 빡 올려버리든지 아니면 tenant가 나가고 뭐 reno를 잠깐 한다든지 방을 좀 새롭게 꾸민 다음에 렌트를 또 빡 올려서 내놓는다든지, 왜냐하면 5% 걸리면 어차피 당분간 많이 못 올리니까 한 방에 많이 올려버리는 거죠. 근데 문제는 한 방에 많이 올려도 tenant가 있다 없다? Tenant가 있습니다. 작은 스튜디오 룸을 <laughs> 1900불에 내놓으면서 걱정이 정말 많이 했죠. 이게 과연 나갈 것인가? 아무리 역세권이다 한들, 근데 그렇게라도 안 내놓으면 내가 <laughs> 죽으니까 내가 죽을 위기에 막 처하다 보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 시장 조사를 한 제 동영상 있잖아요. 시장 조사를 하니까 아, 그래도 이 정도면 1900불이면 중위권 가격이네 하고 내놨는데 엄청난 연락을 받고 바로 tenant 계약이 끝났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2000불에 내놔도 <laughs> 상도를 어기는 건 아니겠지만 <laughs> 2000불에 내놔도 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그 낮은 가격들은 이미 연락이 안 됐을 거예요. 뭐 쫙쫙 차 오르면서 어쩔 수 없이 고르는 거였으니까. 근데 제가 물론 그 뒤로도 계속 아마 했으면 뭐 그거 취소하고 계약했으면 아마 2000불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너무 정신이 없는 관계로 많은 거 할 수는 없었죠. 작년에 실제적으로 100만 명이 들어왔고 온타리오주에는 지금 많이 들어오는데 너무 집값이 비싸니까 또다시 10만 명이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Summer Landing, 캘거리, 에드먼튼. 왜냐하면 캘거리, 에드먼턴이 하우징이 굉장히 싸죠. 그리고 페이는 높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저도 캘거리에서 15년 가까이 살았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여유 있는 도시예요. 물론 거기가 부자 도시는 아닙니다. 캘거리를 밴쿠버나 토론토에 비교하면 말도 안 되죠. 정말 토론토, 밴쿠버 훨씬 부자가 많은 동네이긴 한데 좀 더 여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제 주변 사람들도 헬스케어에서 care aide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그분들도 다 싱글 하우스에 살면서 garage, 앞뒤 garage, 앞뒤 backyard, front yard 있고 garage 있고 지하까지 개발되고 방이 4개, 화장실이 뭐 3개, 4개 있는 집에서 물론 큰 집은 아닙니다만 작은 집이지만 싱글오면서 아이들 2명, 3명 키우면서 막 실컷 뛰어놀게 사는 곳이었어요. 물론 지금 눈이 오니까 밴쿠버도 오늘 눈이 오는데 눈이 오면 <laughs> 차도 막히고 저도 집이 살짝 언덕인데 제 차랑 좀 많이 못 빠져나가고 있어요. 근데 스노우 타이어 한 사람들인 건지 또 빠져나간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눈이 오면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 캘거리는 늘 추위와 혹독한 겨울 그리고 눈, 네, 요게 정말 지겹기는 한데 그 부분이 한 부분인데 <laughs> 굉장히 큰 부분이긴 하면서 그 부분을 제외하면 뭐 나머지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참 많은 도시가 캘거리 에드몬턴이긴 합니다. 물론 또 거기 사시는 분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경험하신 분들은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알버타는 엄청난 인구 증가, increasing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인구 증가뿐만 아니라 migration, 그러니까 이 전국에서 이사가는 인구도 굉장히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버타주의 잡 증가도 많이 되고 있죠. Oil and gas 가격이 지금 떨어질 것 같았지만 안 떨어지고 80불대를 좀 꾸준하게 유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유지가 되면 예전에는 기름값이 올라도 oil gas and oil company들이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아, 이거 이러다 또 떨어지면 좀 망해버리고 폭망하니까. 근데 이게 굉장히 오래되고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가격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분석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gas and oil company들도 투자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CIBC 전문가도 얘기하기를 야, 결국 get the number right. 일단은 넘버 좀 맞추자. 일단은 진실을 가리는 건 아니겠지만 정확한 숫자를 얘기해서 정책을 펼치자. 이게 뭐냐 도대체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물론 이런 비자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비자가 include된 인원들이 100만 명이 들어오는 게 이게 다 이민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도 집이 필요하고 최소한 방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렌트할 곳이 필요하다 보니까 주택 정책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게 요지입니다. 100만 명 인구 결국은 네, 렌트라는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네, BC주 생활비 지원금 추가로 푼다. 자, 이비 수상이 취임이 100일 맞이했다고 합니다. 뭐 선물을 주는 건가요? 네, 4월 중에 지급 기대. 그러면 한 달만 기다리면 올 것 같네요. 1월 때 마찬가지로 4인 가족의 최대 410달러라고 합니다. 네, 저도 받을 거라고 기대가 되는데요. 제한이 있습니다. 자, 지원금을 최대로 받기 위해서는 개인 연소득이 36,901달러 이하. 이건 최대로, 그러니까 저소득층은 최대 많이 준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4인 가족 소득이 43,000달러. 4인 가족인데 4만 달러 벌기도 쉽지 않은데, 그죠? 이 이하면은 최대로 받고요. 근데 4인 가족 기준에서 15만 달러 이상이면 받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차등 지급이 되는 거니까 better than nothing. 어쨌든 뭐 좀 더 받는다고 합니다. 네, BC주 임대료, 임대 및 연령 제한이 해제가 돼서 콘도 시장에 조금 활기가 돈다고 합니다. 주택 매매는 도움이 된다고요. 뭐 저 같은 투자를 좀 하고 싶은 사람들도 집을 사는데 뭐 19세 이하 안 돼, 25세, 어떤 40대도 있어요. 뭐 그 시니어 콘도 55세 그런 건 아예 예로 치고 꼭 19세 이하는 안 돼요. 막 그런 거 붙어 있으면 아, 렌트를 주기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요즘에 뭐 요즘 상황 렌트 분명 그거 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렌트 주는데 좀 투자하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점점 해제가 돼서 콘도 시장, 제가 듣기로는 제가 아는 분한테 들었는데 저런 나이 제한이 저런 콘도가 아보츠폴드하고 저런 칠리와 그런 데는 좀 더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런 나이 제한이 풀리면서 그런 작은 정말 아주 저가 콘도 있잖아요. 막 20만 불대 콘도, 30만 불대 콘도 방 하나짜리 있고 그런 데는 좀 렌트를 주기가 상대적으로 편할 텐데 그런 작은 콘도 매매가 좀 활성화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결국은 투자자들이 좀 들어갔다는 얘기죠. 근데 결국 투자자들이 많이 생겨야 렌트 물건이 많이 나옵니다. 네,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지 않으면 렌트가 나오질 않아요. 그냥 물론 우리가 상식 딱 들었을 때는 실거주자들이 정말 많아지면 좋아질 것 같지만 실거주자들은 자기 집을 렌트를 방 하나 외에는 렌트를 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결국 투자자들이 많이 생겨야 렌트를 많이 내놓고 렌트끼리 경쟁을 해야 <laughs> 렌트가 좀 떨어지겠죠. BC주처럼 landlord한테 이런 제약들이 굉장히 많은 주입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landlord가 더럽고 치사해서 안 되고 싶은 사람도 많이 있어요. 또 이상한 tenant 걸려봤자 그 사람 쫓아내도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landlord끼리 경쟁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렌트 물건은 줄고 demand는 높으니까 렌트 가격 올라가고 결국 landlord가 많이 생겨야 뭐 그렇게 됩니다. 자, daylight saving이 3월 12일 날, 3월 12일인가요? 뭐 그때 생긴다고 합니다. 네, 3월 12일 맞네요. 저는 늘 드는 생각이 daylight saving을 꼭 해야 되는가? 뭐 지금 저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이긴 하지만 저 상황 받네요. 왜냐하면 저희가 한 시간을 땡기니까 저는 이제 그 노인 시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시간을 다 땡겨줘야 돼요. 뭐 스마트폰 쓰는 분 거의 없으니까 잠자는 시간 1시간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안 잔다고 난립니다. 막 <laughs> 처음에는 자기 시간이랑 다르다고 막 난리치고 뭐 저런 뭐 그런 거 외에는 크게 있지는 않지만, 근데 이게 주별로 저도 알버타 살 때는 안 한다고 했다가 결국 그게 통과가 됐었어요. 결국 한번. 근데 또 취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결국 BC주도 안 한다 안 한다 얘기했었는데 또 안 했고, 그죠? 근데 결국 1시간 땡기는 게 뭐 이런저런 안 좋은 게 뭐냐면 월요일 날 사고율, 자동차 사고율이 6%가 올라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핀란드 대학교에서 닥터 털쿠라는 사람은 stroke와 heart attack increase. 자, stroke가 heart attack의 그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우울증도 또 증가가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seasonal affective disorder, 이때 되면은 1시간 땡겨서 수면이 지금 좀 수면의 질이 좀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depression, 우울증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해가지고 daylight를 좀 더 받아가지고 운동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좋다고 하는데 1시간 차이가 그렇게 큰가요? 그냥 좀 어둑어둑해진 너도 운동하고 돌아가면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왜 이런 걸 바꿔서 좀 에너지 낭비하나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는 들긴 합니다. 근데 뭐 다 바꾸니까 어쩔 수 없이 바꾸고 살아야죠. <laughs> 네, 온타리오주는 의료 민영화에 대한 주민들의 생각, 오히려 보수당 지지층이 더 우호적이라고 합니다. 뭐 보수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기득권인 경우가 있죠. 기득권이라는 이게 뭐 좌우를 떠나서요. 기득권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변화가 많이 없었으면 하는 쪽이고, 또 상대적으로 많이 있어도 좋다라는 사람들은 이민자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초기 이민 때는 좀 더 변화가 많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민한 지 꽤 시간이 지나면서부터는 뭐 변할 필요가 있나, 상태가 좋은데 <laughs> 생각 시간에 따라서 변화합니다. 그래서 이게 좌우를 떠나서 뭐 그런 겁니다. 그죠? 그래서 39%가 민영화를 반대한다. 그죠? 근데 33%는 민영화의 필요성이 있지만 저소득층이나 의료지원 공공 의료 시스템 약화를 불러올 수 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민영화가 안 되고 지금 시스템에서 문제가 뭐냐면 악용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저처럼 많은 분들, 이거 보시는 많은 분들처럼 건강하게 그냥 살아가시는 분들은 병원 특별히 안 써요. 그죠? 우리가 세금은 내지만 병원에 갈 일도 없고 뭐 병원을 이용한, 물론 나이 먹어서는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세금만 내는 거예요. 근데 어떤 특정한 사람들은 정말 병원을 어마어마하게 <laughs> 쓰고 뭐 투칸 못 찍고 뭐 받아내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결국 세금이 거기 쓰이다 보니까 형평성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좀 적절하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의료 민영화는 좀 되도록 안 했으면 하는데, 근데 이게 막 악용하는 건 정말 좀 제도를 강화해서 막아서 이걸 건전하게 쓰였으면 좋겠는데 쉽지는 않죠. 그죠? 네, 다음은 피지컬 100. 저는 이거 보진 않았고 뉴스로 참 많이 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니까 마지막 결승 두 명이서 했는데 뭐 저는 누가 뭐 우진용이고 누가 정혜민이, 왼쪽이 우진용이라는 사람이래요. 정혜민이라는 사람이 사실상 경기가 끝나고 우승을 했는데 이 재경기를 한 번 하고 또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언론 플레이는 이 사람들이 인터뷰를, PD도 인터뷰를 했는데 재경기 없었다. 아주 공정하게 됐다. 계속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이 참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딴 게 아니고 이런 뭐 누가 우승해 저는 관심도 없고 뭐 사실대로 돼야죠 어쨌든. 근데 이런 언론들을 물론 지금 언론은 지금 사실을 밝히는 언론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보는 뉴스나 매체, 미디어들은 참 믿을 만한 게 안 된다라는 거. 유튜브도 믿을 만한 게 안 돼요. <laughs> 유튜브 저도 하면서 <laughs> 그쵸, 저 유튜브 많이 믿으면 안 됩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그 정도. 그리고 확인은 자기가 정말 해야 된다는 거. 이런 미디어에 정말 우리가 놀아나면 안 됩니다. 이 미디어에 나오는 것들은 그 기자의 뭐 개인 생각들, 그 분위기 거기에 따라서 나오는 거니까 거기 낚시 막 던지잖아요. 저도 썸네일을 어떻게 하면 자극적으로 만들 것인가 고민하고 <laughs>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썸네일 보고 들어오지? 막 노아 AI도 뭐 공부해보고 했었는데 여전히 큰 성과는 없습니다만 <laughs> 어쨌든 이런 미디어에 놀아나지 말자. 우리 꼭 확인해보자. 직접 확인해보고 결정하자. 뭐 그런 얘기 해봤고요. EA 뉴스는 여러 번 나왔는데 뭐 결국은 그 업소 사장이 사과를 했다고 하네요.
일본의 유명 온천이라고 해요. 이게 무슨 그 내려서 어디 공항이죠? 뭐 후쿠오카 뭐 유명 공항 옆에 있어서 한국 사람들도 정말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근데 물을 1년에 두 번밖에 안 고쳤대요. 근데 물이 뜨거우니까 사실 저런 데 들어가면 이 때가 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참 더러운 건데 물이 뜨거워서 못 느꼈을 수도 있고 보기에 맑으니까 뭐 그랬을 수도 있고, 근데 물을 안 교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도 로키 산맥에 가면 밴프에 가시면 hot spring이 있어요. 거기 가면 너무 좋은데 거기 가면 너무 짜증나는 게 단체 관광객 들어올 때, 특히 이제 뭐 중국 분도 올 때도 있고, 또 뭐 <laughs> 우리나라입니다만 <laughs> 한국 분들 또 단체 관광객 오시면 수영복을 좀 제대로 갖춰 입고 오면 좋은데 뭐 없다 보니까 그냥 속옷 입고 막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입던 거. 그래서 와, 정말 그때는 정말 구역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 나와버리고 그랬었는데 그 뒤로는 사실 이제 그런 걸 몇 번 경험한 이후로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가고 싶지가 않아요. 그다음부터. <laughs> 물이 너무 <laughs> 물 깨끗한가 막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1년에 두 번 교체했다고 하니까 물이 얼마나 더러웠을지는 일단은 이걸 알고 나면 기분이 안 좋죠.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오늘도 대략 둘러본 부동산 뉴스 또 여러 가지 뉴스였습니다. 오늘 눈이 많이 와서 저도 이따가 출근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게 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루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